언니 궁금한 게 있어요. 궁금해하지 마. 아, 지금 베이비시터 구하거든. 시아나, 시아나 sitter 구합니다. 영어 하실 수 있는 분, 관심 있는 분 연락 주세요.
무대, 무대 조건.
아니, 하루밖에 못 봐가지고. 근데 막 내가 옛날에 그 막 애들 할로윈 같은 거 막 그 유치원에 무조건 그 할로윈 옷을 입고 가야 된다며. 그래서 선생님 그날 안 보내면 되잖아. 내가, 난 이렇게 얘기했는데 아유 그게 되나 봐라. 너 나중에 네가 엄마 되면 해봐라 이러더라고. 기억 이제 추억 같은 게 있으니까 무조건 보내야 된다 하던데 잘 모르겠어. 나 자식이 없어서. 해주고 싶지 않을까? 아. 확실하나? 어떻게든 뭐 해줘야지. 뭐 어떻게 하냐 자식인데. 어떡해요. 벌어서 먹여 살려야지.
자고 일어났는데 티비 밑에 선물 있었거든요? 근데 편지가 있었어요. 근데 글씨가 누가 누구 못 봤어.
어, 근데 나 진짜 기억이 하나도
난 그 나이 때도 알았어. 엄마가 썼다는 거.
어, 진짜?
어, 그래서 난 안 믿었어.
어, 엄마 고마워했어? 아니면 산타 고마워했어?
그냥 엄마 선물 받았는데 모른 척하니까 엄마가 막. 난 어렸을 때 약간 좀 사람이 영악했네.
자기야, 나는 크리스마스 선물 언제 사줄 거야?
아,
너.
할 말이 없네. 음, 귀여워. 난 크리스마스 선물.
야, 어, 양말, 양말 주인 양말.
아, 유진! 어? 유진 가위바위보 졌대요. 가위바위보 졌대요.
감사합니다. 아, 가위바위보 졌어요. 제가 처음에 테이핑 벌이 내기에서 지원 언니한테 제가 지고 소희 언니는 그냥 저한테 졌고 세연 언니한테 이기고 다혜 언니한테 또 다혜 언니가 이기고 그리고 민지 언니가 또 이기고 그리고 윤신이.
다혜, 그리고 나까지 왔어요. 뭐야? 키노에?
킥온. 킥스온에어.
아, 킥온.
킥온.
할 수 있습니다. 화이팅!
내향적인 아이니까 조금 천천히 다가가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너무 처음부터 그냥 막 그냥 막 들이대면 애가 많이 당황할 수도 있고요.
네. 아.
어, 역시 전문가.
진짜 너무 아니 카메라 안돼 안돼.
아,
내 사비로 샀어.
많이 찍어주세요.
엄마랑 과일 안 먹는데.
이렇게 도망가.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아, 창피해요. 네, 맛있겠죠? 저 아니, 언니? 네, 진짜 맛있어요. 이거요? 아니, 이거 이걸로 못, 못 꼽아요. 이걸 꼭 젓가락으로 뽑아요.
웃긴 게 뭔지 알아요? 윤신 선수가 민준 선수 어떻게 대화하는지 이러고 쳐다보다가
아, 방금 쳐다본 게 윤신이에요? 아, 아직 애기라 그런 것 같아요.
이거 김치통 생각 같, 색깔 같아요? 버건디인데 김치통이라고 지금 놀림받고 있어요. 버건디, 버건디! 식사하러 가세요?
방?
네.
진짜요? 진짜요?
네.
안 돼요, 진짜 안 돼요.
네.
그, 그 정리 좀 하면 안 될까요?
왜요?
완전 더러워.
그냥 그냥 윤신 선수니까 좀 어떤 성격인지 알 것 같아요.
맞아요. <laughs> 정확해요.
아, 이거 크리스마스 선물. 제가 사비로 샀어요. 이게 쌤들 것까지 다 해가지고 돌리기.